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제 엊그제 밤에 눈이 엄청 왔죠, 그죠? 여러분 뭐 이 수도권에 계신 분, 아 전국적으로 눈이 왔죠, 그죠? 특히 이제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. 뭐 제 지인분은 이제 그 서울에서 그 이제 뭐 경기도 쪽에 사시는 분은 뭐 거의 4시간 정도 걸렸다고 하는 분도 있다고 하니까 뭐 이제 그리고 어제 아침에 이제 새벽에 이게 출근을 쭉 하면서 이제 저도 어제 출근 평소보다 한 30분 더 걸렸는데 이 도로의 양옆에 그 주차해두고 그냥 운전자가 빠져나간 차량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더라고요. 설마 뭐 그런 상황에서 뭐 주차 딱지를 끊지는 않겠죠, 그죠? 그래서 뭐 근데 오늘은 또 이제 이 어제도 물론 추웠지만 오늘은 또 이 강추위가, 예, 지금 저 차에 찍힌 온도가 거의 20도입니다. 영하 20도. 그러니까 이제 밖에서 실제 체감하는 기온은 뭐 한 20도 훌쩍 넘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늘 그 자차 운전하지 않고 이제 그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 좀 추위에 대비하셔서 이제 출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뭐 아까 그 뉴스를 들으니 뭐 저 남쪽 그 전라도 지방도 뭐 영하 20도 뭐 오르내린다고 하니까, 물론 뭐 지금 시간이 이제 새벽이어서 더 추운 부분도 있겠죠. 낮에는 어떨지 모르겠으나. 아니, 그래서 이제 어제 낮에 좀 날이 풀린 것 같아서 이제 눈이 좀 많이 녹고 제설 작업 돼가지고 도로는 그렇게 뭐 나쁘진 않아요. 뭐 차만 굉장히 더러워졌고, 뭐 하여간 뭐 이제 그 얘기를 <laughs> 하는 건 아니고, 이제 미국 이제 지수가 이제 그 3대 지수가 이제 오늘 대폭 상승했죠. 어제 물론 뭐 여러 가지 뭐 조지아주 공화당 우세, 그다음에 미 의회 장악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우려감이 이제 그 정책이 다르잖아요. 바이든하고 트럼프하고. 이제 세금만 놓고 봤을 때는 이제 트럼프는 감세, 바이든은 증세, 뭐 이런, 그다음에 이제 그 트럼프는 규제 완화, 바이든은 규제 강화, 뭐 이런 식이다 보니까 이제 그 우려감 때문에 좀 이제 조정을 받긴 했는데, 뭐 이제 다시 이제 그 사실 그 이제 그 정부가 어떤 정부는 떠나가지고 이제 그 탄탄한 펀더멘탈이 있는 기업들은 주가에 영향을 안 받죠. 그리고 받아도 뭐 그냥 일시적으로 받고 뭐 한두 번 받아버리고 말지. 뭐 펀더멘탈 튼튼하면 이제 뭐 그 기술의 기업이 튼튼하고 경영 실적이 좋아지면은 뭐 어떤 정부가 들어오든 주가가 이제 견고하게 이제 유지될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죠. 그래서 이제 그 오늘 어쨌거나 미국 증시가 크게 상승해서 이제 기술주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2% 넘게 오른 것 같아요. 다른 뭐 다우나 뭐 다른 지수들은 뭐 S&P 뭐 이런 거 한 1%대 오른 것 같고요.
그래서 이제 기술주가 급등했다는 것은 이제 솔직히 그 트럼프에서 바이든으로 넘어가면서 기술주가 좀 여러 가지로 좀 제재를 받을 것이다, 특히 규제를 받을 것이다 생각들이 많이 지배했을 텐데, 뭐 그거 이제 언제 그런 우려를 했냐는 식으로 이제 아주 뭐 전반적인 기술주들이 죄다 이제 폭등을 했어요. 어제가 미국 영향 봐서 어제 우리나라도 상대적으로 봤을 때 이제 뭐 물론 뭐 이제 그 바이든 수혜주들이 좀 혜택을 많이 받죠. 금융주라든가 아니면은 그 전기차 배터리, 그다음에 뭐 이런 바이든 수혜 종목들이 좀 수혜를 많이 입었고, 어제 같은 경우에 물론 뭐 오늘 또 이제 미국 증시에서도 그 은행주들은 이제 좀 바이든 수혜주로서 상승을 했어요. 했지만 이제 기술주 같은 게 더 이제 주목을 끌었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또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. 우리나라도 역시 마찬가지죠. 뭐 펀더멘탈이 좋고 경영 실적이 좋은 뭐 이런 뭐 종목들은 다시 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어제하고 그제 이제 기관들에 의해서 뭐죠? 그 보험주, 뭐 은행주, 뭐 이런 금융주라든가 뭐 철강 건설주, 또 뭐죠? 저기 정유주, 뭐 이런 종목들이 좀 그 이제 미국 영향 받아서 이제 상승을 기관들의 집중 매수로 상승을 좀 했죠. 반면에 이제 그 기술주, 저 차익 실현한 개미들이 차익 실현한 기술주들은 상대적으로 그렇게 뭐 크게 오르지는 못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IT주 같은 거, 뭐 삼성전자 같은 것도 이제 생각보다 이제 뭐 동초가 때 쭉 빠지고 이래가지고 뭐 몇백 원 수준으로 상승했고, 그리고 뭐 기술주도 또 뭐 그다음에 바이오 벤처 이런 주도 또 이제 좀 상대적으로 좀 흐름이 좋지 못했죠. 근데 오늘 뭐 또 봤을 때는 뭐 어제 뭐 저 카카오 같은 것도 이제 뭐 장중에 쭉 빠졌다가 이제 초반에 급등했다가 장중에 쭉 빠졌다가 다시 이제 막판에 다시 오르긴 했지만, 오늘 그 미국 선물도 굉장히 좋고요. 지금 기술주들이 우리나라도 다시 이제 반등하겠죠, 그죠? 네, 그래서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그 제가 그 마감 시황 종목 시장에서 이제 금융주들이 특히 은행주, 보험주 이런 종목들이 어제 오늘 좀 많이 올랐는데, 제가 그걸 언급을 안 한 이유도 이제 그런 어떤 그 대외 변수에 따른 그 틈새를 이용해서 이제 급등한 종목이고, 근데 이제 그동안의 기술주가 우리나라 바이오 벤처 기술주 이런 게 너무 집중적으로 선별 집중 상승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격차가 굉장히 벌어져요. 그 테크주하고 뭐. 그래서 이제 그 갭을 메꾸기 위해서 어제 뭐 그 뭐랄까 저 과도기적인 장을 이용해 가지고 그 테크주들이 좀 이제 그 상승 흐름을 어제 좀 급등 흐름을 보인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 뭐 이제 개미들도 이제 뭐 이거 오른다 그러면 우르르 따라가고 저거 오른다 그러면 우르르 따라가고 그러잖아요. 근데 이제 그러지 마시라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, 저는. 그게 뭐 이렇게 기업 펀드멘탈이 안 좋으면은 그 어떤 그런 거는 이제 순환매, 일시적인 순환매에 그칠 가능성이 높아요. 근데 사실 뭐 우리나라 그 지금 주도주들이 펀드멘탈이 좋은 게 이제 뭐 그런 그 테크주보다는 아무래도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여전히 테크주보다는 이제 그 기술주 중심으로 이제 그 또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. 그죠? 코로나도 여전히 진행되고 요즘에는 또 이제 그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, 우리나라는 이제 그 뭐 외국에서 들어오지 않은 환자조차도 지금 이제 감염이 돼가지고 변종이 환자가 나왔다고 하니까 이게 또 이제 그 글로벌 시장 전반적으로 또 코로나의 또 다른 뭐 복병으로 이제 돌출돼 가지고 지금 뭐 아직은 뭐 안심할 단계는 전혀 아니죠, 그 바이러스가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메뚜기처럼 막 이렇게 막 뭐 오늘 이거 오른다 해갖고 막 후루후루 몰려가고 오늘 내일 저거 오른다 후루후 몰려가고 이럴 필요는 없죠. 근데 대신 뭐 이렇게 조금 조금씩 뭐랄까 이게 분할로 조금 조금씩 테크주를 담을 필요성은 있어요. 이제 어쨌거나 이제 그 코로나 백신이 개발됐다는 것 자체가 주는 상징성 같은 것도 있고, 그래서 이제 뭐 이게 코로나가 이제 계속 된다기보다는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줄어들 가능성은 높기 때문에 거기에 그 속도에 맞춰서 이제 테크주를 조금씩 이제 담을 필요가 있는 거지. 뭐 이 종목이 오늘 오른다 해갖고 막 재산을 자기 저 투자금을 전부 빼가지고 그걸로 다 급방하고, 물론 뭐 그래서 운이 좋아서 큰 돈을 벌 수도 있겠죠. 그 뭐 단기간에. 근데 이제 그거는 진짜 운이 좋은 거고, 근데 그 타이밍을 계속 맞출 수는 없어요. 이렇게 순환매 작동에서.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거를 좀 이렇게 염두를 잘 두시면은 됩니다. 근데 그게 뭘 얘기하냐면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지금부터예요.